이십 년 만에 재집권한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의 불교 유물 관리에 대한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진정성이 의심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산시성에서는 중국에서 출토된 불상 중 가장 오래된 불상 두 점이 발견됐습니다. 세계 불교 소식 최준호 기자입니다.
Inclusive government. Of course, this is just a talking point, and there's a huge question mark how inclusive this government will be.
지난 팔월 재집권한 탈레반 정부가 아프가니스탄의 역사 유적 관리의 정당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Um, so they.
탈레반 정권은 정부의 개방적 이미지를 투영하고 정당성을 확보하고자 약탈을 금지하고 문화유산을 보호하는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다시 문을 연 아프가니스탄 국립박물관은 탈레반 정권의 보호 아래 있습니다.
سر ما نخواستیم که مرکز انتقال بدیم.
모하마드 파힘 라히미 관장은 이천일 년의 파괴와 약탈을 떠올리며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탈레반이 카불 입성 후 박물관을 공격할 기미를 보이지 않자 직원을 다시 모집했다고 밝혔습니다.
در نظر آینده و بعد نظر داشت مجمع محلی امنیتی ما آثار موزیم ملی را هم از اون منطقه یا.
하지만 이천일 년 탈레반이 파괴한 바미얀 석불의 폐허는 유료 관광지로 운영되고 있는 등 유적 보호의 진정성이 의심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 재정이 마비된 상태로 문화유산을 관리하는 공무원들의 월급조차 제대로 지급되지 않아 현지 불교 유물의 운명은 아직 불확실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Ever found in China of Buddha.
지난 십일 중국 산시성 북서쪽 셰냥시에서 발견된 두 점의 금동불상이 중국에서 출토된 불상 중 가장 오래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These finds are of great value to the study and introduction of Buddhism, Taoism and Buddhism, meaning they pray to both Buddha.
불상은 각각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의 석가모니 부처님 입상과 십오 점 팔 센티미터 높이의 오불여래 좌상입니다. 간다라 양식으로 이 세기경 후한시대 현지에서 제작된 것으로 파악되며 불교 문화의 도입과 토착화 연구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고고학계는 밝혔습니다.
Grottos located on both sides of the Yi River to the south of the ancient capital of Luoyang, comprise more than two thousand three hundred caves and niches carved into the steep limestone cliffs over a one kilometre long.
이전까지 발굴된 가장 오래된 불상은 사 세기 오호 십육국 시대의 것으로 알려져 있어 이백 년 더 앞선 유물이 발견된 겁니다. 불상이 출토된 지역은 한나라와 당나라의 수도였던 장안, 현재의 시안으로 고분군이 무더기로 출토되는 한국의 경주와 같은 곳입니다. 발굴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고고학팀은 이 불상이 발견된 무덤의 주인을 경제력이 높은 지주나 지방행정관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这 个发现呢非常重要，因为它是我们 目前国内所发现的 啊考古出土的时代的最 早的啊独立的啊中 国的佛像的历史往前提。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